자, 운빨돌격대 오늘 사용해볼 신화 등급의 캐릭터는 바로 미야옹입니다. 이 녀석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캐릭터거든요. 캐릭터를 살펴보면은 신화 등급의 마법사고 최첨단 에이아이 슈트를 장착한 모습, 전투 에이아이 능력으로 강력한 범위 공격을 하게 됩니다. 스킬 보면은 Repulse Beam 해서 마나를 사용하는 궁극기 스킬이고요. Repulse Beam을 발사하여 일직선의 모든 적에게 공격력 비례한 피해를 입힙니다. 자, 그 다음 Pulse Beam passive, 네 번 공격할 때마다 펄스 빔을 발사하여 퍼센테이지의 피해를 입힙니다. 자, 그 이후 육 레벨을 찍게 되면은 펄스 블레이드라는 스킬을 배울 수가 있는데, 공격 시 일정 확률로 순간이동을 하면서 적들을 공격하거든요. 자, 요거도 굉장히 써보고 싶은 스킬이긴 하죠. 자, 마지막 오버클릭 패시브는 미야옹의 스킬 타격 횟수가 기존의 두 배가 됩니다. 일단 저는 사 레벨까지 찍으면서 요 첫번째 펄스빔 패시브까지만 배워놓은 상태죠. 자, 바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야옹 같은 경우 조합법도 별로 어렵지 않거든요. 자, 요 보안관, 그리고 독수리 장군, 마지막 충격 로봇, 요 세 개로 조합을 해주면 됩니다. 자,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미야옹 등장! <laughs> 자, 요 미야옹 지금 오픈한 피해 웅덩이 여기에다가 올려두도록 하죠. 피해 웅덩이 효과는 타일에 위치한 용병의 공격력 팔십 퍼센트, 피해 흡혈 십 퍼센트를 증가시켜줍니다. 옆에다가 호랑이 사부 세팅해주면서 공격속도 이십 퍼센트 증가 버프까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호랑이 사부의 버프는 자, 이 한 칸 주변 대각선까지 전부 적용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전투하게 되면은 미야옹 공격 퓨웅퓨웅, 뭐 때리는 게 잘 보이지도 않죠. 하지만 딜은 강력하다는 거. 자, 전투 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이번엔 보스입니다. 자, 보스한테 딜이 얼마나 강력하게 나올지. 와, 펄스 레이저까지 쏴버리면서 승리를 해줬고, 순풍으로 공격속도 증가 요거까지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처치 관여시 공속 증가. 자, 그런데 조금 아쉬운 부분을 찾자면은 사거리가 좀 짧죠. 원거리 캐릭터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가까이 붙어서 전투를 해줘야 됩니다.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다는 점. 자, 일단 우리 미야옹을 보호하기 위해 카터까지 소환을 해서 여기에다 배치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터 같은 경우에는 연결된 아군의 체력을 삼십 퍼센트 회복시켜 주는데, 이 연결하는 조건은 카터의 뒤에 있는 아군하고 연결하거든요. 그리고 오십 퍼센트의 피해를 대신 받게 됩니다. 자, 요렇게 세팅을 하고 전투를 하면 되겠죠. 이렇게 되면 미야옹의 생존율이 굉장히 올라가게 됩니다. 자, 다음 삼십 웨이브 보스 잡아보도록 하죠. 일단 딜은 강력하고 우리 셰터가 몸빵 잘 해주면서 컷. 오케이, 삼십 웨이브까지. 여기서 적을 처치하면 일 회 마나를 획득, 요거까지 얻어주도록 하죠. 확실히 이 녀석도 마나를 사용하는 스킬을 가지고 있거든요. 리펄스 빔. 아, 아까 큰 레이저가 요 리펄스 빔이고 완전 쬐끄맣게 나가는 빔이 있거든요. 그게 펄스 빔인 것 같긴 한데 솔직히 판단하기가 잘 힘들긴 하죠. 요렇게 공격하다가 이게 바로 리펄스 빔. 잠깐만, 그렇다면은 필요 마나량을 이만큼 감소시키게 되면 리펄스 빔을 계속 쓸 수 있는 건가? 자, 그렇다면 <laughs> 한번 장착시켜 보도록 하죠. 이렇게 되면 마나가 엄청 잘 차게 되겠죠? 그렇다면 리펄스 빔을 자주 사용할 수 있나? 리펄스 빔 쓰고 한 번 더 쓰고 또 한 번 더. 와, 요거지. 자, 리펄스 빔을 계속 쓸 수 있게 됐습니다. 이제 리펄스 빔 한번 쓰고 적을 처치하면 한 번 더, 한 번 더. 와, <laughs> 아니 괜찮은데? 자, 이런 식으로 앞에 있는 녀석들이 몸빵만 잘해준다면은 이 야옹이 녀석이 전부 다 쓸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요거 두 개 조합시켜가지고 주변 적의 공격력 삼십 퍼센트 감소 우리 카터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로 전투하게 되면은 레이저 발포, 레이저 발포, 여기에다가도 레이저 발포. 확실히 어이 잘 잡긴 한데 잠깐만, 이거 위험한데? 조금만 더 버텨. 오케이, 조금만 더. 오케이, <laughs> 야옹이 확실히 이 흡혈 버프 때문에 살았죠. 과연 여기서 더 버틸 수가 있을까? 적 많은 곳에다가 펄스 빔 쏴줘. 좋아, 좋아. 한 번 더. 좋아, 조금만 더. 펄스 빔. 아, 까비. 자, 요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서 야옹이 딜이 <laughs> 엄청납니다. 많은 적들을 손쉽게 처치할 수 있는 녀석. 네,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요렇게까지 살펴보도록 하죠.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